저는 살면서 제가 제일 감명 깊게 본 서양 영화는, 예, 제가 보는 관점이에요. 제가 보는 관점. 시선에서는 디카프리오가 나온 로미오와 줄리엣 하고 타이타닉을 제가 제일 감명 깊게 봤어요. 예. 감명 깊게 봤고, 이거에 대적할 만한 한국, 한국 드라마는 십오 년 전 여름 가을에 방송됐던 정말 오에스티는 유명해요. 오에스티. 저는 정말 이걸 드라마 되게 재밌게 봤는데 일 끝나고 와서 그때 토요일날 일요일날 에스비에스에서 주말에 열 시인가 했던 걸로 기억해요. 신성우 조안의 첫사랑이란 드라마 있는데 드라마는 되게 유명한데, 예, 보통 많은 분들이 많이 모르셔갖고, 예, 저는 그게 안타까워요. 정말 되게 슬픈 드라마인데. 서영은의, 예, 내 안의 그대 그거 드라마. 여러분들 아까 제가 뉴스 봤는데, 음, 하여튼 저는 그 내 안의 그대 오에스티 그 드라마가, 어, 타, 제가 보는 느낌에서는 타이타닉이랑 디카프리오가 나왔던 로미오와 줄리엣 대적할 수 있는 한국, 예, 작품인 것 같아요. 노래 아닌 드라마요? 노래만 하세요? 드라마를, 아, 그래요? 드라마를 같이 보면은, 예, 매치가 돼서 더 슬퍼요, 노래가. 예, 노래 가사가 또 이해가 되고, 아, 이런 가사구나. 이 절 부분에 그대가 내 이름 부를 때 그 부분이 너무 이렇게 가슴이 와 닿았어요. 나중에 시간 나실 때, 아, 들어봤어요? 예. 조안이 팔십일 년생인데, 그쵸? 그때 되게 이뻤어요, 옛날에. 되게 이뻤어요. 예. 저 작년 제가 여름인가? 음, 조안이 전화통화하면서 지나는 거 봤거든요. 너무 떨려서, 예, 말을 못 건넸고, 근데 제가 복장이, 작업복 복장에다가, 예, 땀 흘리고 있고, 그래서 망설이다가 용기 내서 찾아가서 사진이랑 사인 좀 받으려고 했는데 또 어, 금방 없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사인을 못 받은 게 좀 그렇더라고요. 그렇고.